이월 삼 주차 사고력 퀴즈입니다. 어, 문제 천천히 읽어볼게요. A와 B 두 개의 상자에 사탕이 각각 여섯 개, 열 개 들어있습니다. 뿌나와 뿌순이 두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사탕을 꺼내는데 한 번에 여러 개씩 꺼내도 되지만 반드시 한 상자에서만 꺼내야 합니다. 마지막 사탕을 꺼내게 되는 사람은 마지막 사탕을 꺼내게 되는 사람은 지금까지 꺼낸 사탕을 상대편에게 모두 주는 것으로 할 때 먼저 시작한 뿌나가 모든 사탕을 가질 수 있으려면 처음에 어느 상자에서 몇 개를 꺼내야 합니까? 했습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 중요한 내용은 다 줄을 그었죠. A와 B 상자인데 여섯 개, 열 개의 사탕이 들어있고 번갈아 가면서 꺼내는데 시작은 뿌나가 합니다. 그리고 어, 사탕을 꺼내는 규칙은 한 번에 한 상자에서만 꺼내야 되고 그 사탕은 여러 개여도 됩니다. 자, 마지막 사탕을 꺼내게 되는 사람은 지금까지 꺼낸 사탕을 상대편에게 모두 주는데 뿌나가 모든 사탕을 가지려면, 그쵸, 뿌나가, 어, 뿌순이가 마지막 사탕을 꺼내서 지금까지 꺼낸 사탕을 모두 뿌나에게 주는 상황이 되겠네요. 그러면 차근차근 풀어봅시다. 뿌나가 모든 사탕을 가지려면 뿌순이가 마지막 사탕을 꺼낼 수 있게 처음부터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왜냐면 뿌순이도 사탕을 모두 가지기 위해 노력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뿌순이가 어떻게 꺼내주길 바라는 걸로 될 수가 없어서 뿌순이가 몇 개를 꺼내도 마지막 사탕은 뿌순이가 가질 수밖에 없게 하는 뿌나의 대책이 필요한데요. 어, 결국은 어, 두 상자를 선생님이 뭐 A, B 빼고 그려본다고 할 때 뭐 상자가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있을 때 뿌순이가 마지막 상자, 마지막 사탕을 갖게 하려면 한 상자에는 비어있고 한 상자는 비어있고 다른 상자는 사탕이 한 개 딱 들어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뿌나가 줘야겠죠. 그런데 처음에 여섯 개, 열 개에서는 이 상황을 못 만든단 말이죠. 그래서 처음은 우선 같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양쪽 상자의 개수를 같게, 사탕 개수가 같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은 양쪽을 똑같게 남도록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선생님이 대략 그려본다면 여덟 개, 여덟 개는 있을 수 없으니까 요 정도로 할까요? 네 개, 네 개 사탕이 있다 해봅시다. 그러면 뿌순이가 여기서 한 개를 꺼낸다면 뿌나는 이쪽에서 한 개를 꺼내고 그 다음에 뿌순이가 뭐 요렇게 두 개를 꺼낸다면 뿌나는 여기에서 꺼내는데 계속 똑같게 꺼내서만 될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 상태에서 뿌순이에게 넘긴다면 뿌순이가 이렇게 꺼내면 뿌나가 이걸 갖겠죠. 그래서 양쪽이 같도록 유도하되 마지막에는 이 결과를 만들어줘야 되죠. 그러려면 그러려면 한쪽에 사탕이 만약에 영 개가 있다. 영 개가 됐어요. 뿌순이가 꺼내면서. 그러면 뿌나는 이쪽에 있는 사탕을 한 개가 되도록 반대쪽 주머, 어, 상자를 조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둘 중에 한 상자에 한 개가 남는 상황이 됐다. 그러면 반대쪽 상자에 있는 사탕을 모두 꺼내서 여기를 영 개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한 상자에는 사탕이 없고 나머지 상자에는 사탕이 한 개만 남는 상태로 어, 뿌순이에게 넘겨야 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처음에는 같은 개수가 되게 넘겨줘야 하고 그 다음에는 양쪽이 같게 되도록 유지하다가 어느 상황에서 뿌순이가 사탕을 꺼내고 뿌나가 받았을 때 한쪽이 만약에 영 개다. 그러면 반대쪽 한 개를 만들기 위해서 어, 한 개만 남기고 빼야 되고, 만약에 어떤 상태에서 뿌순이가 꺼낸 다음에 뿌나가 받았을 때 한쪽이 한 개가 남았다. 그럼 반대쪽 걸 다 꺼내서 영 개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하고 예를 들어서 해보겠습니다. 방금 설명했던 부분을 글로 정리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좀 더 어, 자세, 정확히 기억, 이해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먼저 뿌나가 시작하는 거 맞고요. 뿌나는 반드시 B에서 네 개를 꺼내서 양쪽을 같게 줘야만, 남겨줘야만 뿌순이가 몇 개를 꺼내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뿌순이가 넘겨받았을 때 뿌순이는 A든 B든 두 상자 중에서 한 상자를 선택해서 한 개부터 여섯 개를 가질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뭐 뿌순이가 이렇게 가졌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뿌나는 반대쪽에서 똑같은 개수를 꺼내서 우선 유지해줘야 됩니다. 다음 뿌순이가 만약에 이렇게 가져갔다. 자, 이때도 역시 남은 개수가 세 개, 다섯 개로 어, 한쪽의 상자에 한 개가 남거나 영 개가 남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반대 방향, 반대 상자에서 가져가야 합니다. 그런데 어, 이번에 만약에 뿌순이가 이런 식으로 가져갔다 해봅시다. 다음에 그러면 이제 어떤 상황이 됐나요? 그렇죠. 이 첫 번째 상황이 됐어요. 한쪽에 한 개가 남는 이 첫 번째 상황이 된 거 맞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는 뿌순이, 어, 뿌나는 B에 있는 상, 한 개 사탕만 남겨놓고 이만큼을 꺼내야 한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뿌순이가 B에 하나 남은 걸 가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또 다른 예로 뿌나가 어, 처음에 네 개 가져가는 건 B에서 네 개 가져가는 건 기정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뿌순이가 만약에 어, 방금 했던 상황과 다르려면 뭘까요? 이렇게 뿌순이가 가져가 볼까요? 그러면 뿌나는 반대쪽 상자에서 똑같이 가져갑니다. 뿌나는. 자, 그리고 뿌순이가 만약에 이렇게 다음 순서에 가져갔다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한 이 상황이 된 겁니다. 한쪽이 영 됐죠. A의 세 개, B의 영 개가 된 거죠. 그러면 이때는 뿌순이가, 아, 뿌나는 어떻게 가져가야 돼요? B가 영이기 때문에 A에 한 개만 남도록 이런 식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그러면 A에 한 개, B에 영 개이므로 뿌순이가 이걸 가져가면서 마지막 사탕을 가져가는 상황이 됩니다. 자, 선생님 모든 경우를 해볼 수는 없지만 어, 이해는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친구들이랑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따라서 이월 삼 주차 사고력 퀴즈의 답은 B 상자에서 네 개를 뿌나가 처음에 가져가야 어떤 상황에서도 어, 모든 사탕을 가질 수 있다 입니다.